자, 다 같이 앞에 한번 볼게. 봐봐. 일단 우리 오 번 문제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주어진 문장에 for example에다가 동그라미 쳐볼래? 주어진 문장에 for example 여기. 여기다 동그라미. 그리고 이거 제가 지난주에 설명했던 거 잘 기억하는지 생각해봐. For example이라고 하는 걸 제가 글로 썼어요. 에세이를 썼어. For example로 썼어. 그 다음에 예시를 하나 A라는 걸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B라는 예시를 하나 더 덧붙이고 싶은 거야. 그래서 for example B 이렇게 쓰면 글을 잘 쓴 거다, 못 쓴 거다? 대단히 못 쓴 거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자, C의 for example 동그라미. 주어진 글을 C랑 연결시키면 되겠다, 안 되겠다? 얘는 절대 연결시킬 수가 없는 표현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보자마자 얘는 안 돼. 이렇게 판단이 됐었어야 된다고. 자, 주어진 문장부터 한번 읽어볼게. 봐봐. 과학의 주요한 목적이라고 하는 건 to discover lawful relationship. 여러분, lawful이라고 하는 건 법칙적인 뜻입니다. 그래서 law는 법이라는 뜻도 있지만 법칙이라는 뜻도 있죠. 그러니까 과학의 주요한 목적이라고 하는 건 법칙적인 관계를 발견하는 것이기 때문에 과학은 이렇게 가정해요. 내가 현재 조사하고 있는 것이 대단히 법칙적이다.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화학자들은 화학적 작용이 법칙적이다라고 가정을 하고 물리학자들은 물리적 세계가 법칙적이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자, 주어진 문장 이렇게 정리해 볼게. 과학적 연구는 법칙성을 가정합니다. 요게 주어진 문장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겠네. 요거 정리하고 이해하고 B로 한번 가볼게. 봐봐. The assumption that, that 이하라고 하는 가정이야. 현재 조사되어지고 있는 것이 causal laws, 인과적 법칙의 관점에서 이해될 수 있다라고 하는 가정. 이것이 뭐라고 불린다고? 결정론이라고 불리게 된다고. 요 causal law라고 하는 가정, 그게 뭐예요? 주어진 글의 가정이잖아. 같은 말이죠. 여기 밑줄 쓸게. To discover lawful relationship, 법칙적인 관계를 발견하는 거야. 그래서 assumes that, that 이하라고 가정하게 된다고. 법칙이 있다라고 가정하게 된다고. 그게 the assumption that, 이러한 가정과 같은 말이고 이러한 가정을 필자는 뭐라고 부른다? 동그라미 칠게요. determinism, 결정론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B 연결 가능. 자, C 한번 가볼게. For example, 연결되겠다, 안 되겠다? 연결될 수가 없겠다. A 한번 가보겠습니다. Then 동그라미. 인과라고 쓰겠습니다. 따라서, 인과의 뜻이에요. 따라서 그 결정론자는 그리고 나서 that 이하라고 가정합니다. 자, the determinist 동그라미. 그 결정론자가 그리고 나서 that 이하라고 가정한다는 맥락이 나오려면 앞에도 그 결정론자가 무엇을 했다는 맥락이 있어야 되겠죠. 전사건이 있어야 되는데 전사건이 없다고. 그래서 A도 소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확실한 건 뭐부터? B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확실하겠네. 시작해볼게. 자, B에서 이제 A로 갈지 C로 갈지를 결정할 텐데 B 다음 문장 색깔 바꿔서 밑줄 쳐볼게. 리처드 테일러에다가 밑줄. 요 리처드 테일러라는 사람이 계속 밑줄 칠게요. Define determinism. 결정론이라고 하는 걸 규정하고 정의를 내렸는데 철학적 교리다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진술했어. 얘들아, for everything that ever happens. 발생한 적이 있는 모든 사건들. 예를 들면 유성이 떨어지거나 태양이 뜨거나 바다에 조수간만의 차가 발생하거나 이런 세상의 모든 발생하는 일들에 관해서 거기에는 어떠한 컨디션, 조건이 존재를 합니다. Such that, 어떠한 조건이냐면 given them, 그러한 조건이 주어졌을 때 nothing else could happen, 다른 모든 것이 발생할 수 없는 특정 조건 하에서는 특정한 상황만 발생하는 조건들이 존재하게 된다고. 그게 뭐야? 결정론이라는 개념이죠. 자, B 옆에다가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할게요. 결정론이라고 하는 거. 핵심은 요거야. 특정 조건 하에서는 특정 결과만 발생한다. 요게 결정론에 관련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지. 자, 이거 가지고 A 한번 가볼게. 잘 봐봐. The determinist 밑줄, then 밑줄. 그럼 맥락을 잘 보세요. 그 결정론자는 그리고 나서라는 표현은 결정론자가 누구일 거야? 리처드 테일러겠죠. 그리고 나서는 뭐야? 쓰세요. 정의를 내리고 나서. 정의를 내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정을 한 거야. 뭐라고? 발생하는 모든 것은 한정된 원인들의 작용입니다 라고 가정을 했다라고요. 연결 가능하겠네. For example, 밑에다가 재진술이라고 쓸게요. 예를 들어서 거의 모두가 that 이하라고 동의할 거래. 봐봐. 날씨라고 하는 것은 한정된 숫자의 변수들의 작용입니다. 잠깐만. 이거랑 똑같은 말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쵸? B는 C랑 연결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당연히 A는 뭐랑 연결 가능하겠다? C랑 연결 가능하겠다. 자, 색깔 바꿔서 가볼게. 보세요. 빨강색으로 갑니다. 발생하는 모든 것은 밑줄 a function of finite number of causes. 한정된 원인들의 작용입니다. 날씨는 C, a function of finite number of variables. 한정된 변수들의 작용입니다. 같은 말이죠. A, C 연결 쌉 가능. 정답은 B, A, C. 빠크 몇 번이에요? 이 번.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되겠네요. 됐죠? 오 번 문제까지 전체 clear. 육 번 문제 가겠습니다.